이 시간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틀 뒤에 예수께서는 거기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께서 친히 밝히시기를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 하셨다. 예수께서 갈릴리에 도착하시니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를 환영하였다. 그들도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께서 거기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다시 갈릴리 가나로 가셨다. 그곳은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다. 거기에 왕의 신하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 그 사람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 갈릴리로 들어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께 와서 제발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을 보지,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그 신하가 예수께 간청하였다. 선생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종들이 마중 나와 그 아이가 살아났다, 살아나, 살았다고 보고하였다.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낫게 된 때를 물어보니 어제 오후 한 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하고 종들이 대답하였다. 아이 아버지가 그때가 예수께서 그에게 네 아들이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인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나와서 갈릴리로 돌아오신 뒤에 행하신 두 번째 표징이다. 아멘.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 어, 교회에 새벽 기도회가 있고 어, 수요 기도회 그리고 금요 중보 기도회가 있는데 어, 모일 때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어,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십니다. 여러분들 혼자가 아니니까 항상 신앙생활 가운데서 항상 힘을 내시고 그렇게 어, 주님의, 주님 가신 그 길들을 따라갈 수 있는 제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즘은 <clears throat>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는 어, 사람들을 축복하는 설교를 많이 한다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사람들 잘 되라 하고 부자 되라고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사람들이 또 위로도 받고 힘도 얻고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설교를 많이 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제가 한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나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그걸 보면서 한번 해볼까요, 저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여러분들 부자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자녀들 좋은 대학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그걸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기도하시면 됩니다. 기도하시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들 좋은 학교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안 하십니까? <laughs> 예, 어색하죠, 그죠? <laughs> 어, 제가 참 고민이 많습니다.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설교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 말씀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대 목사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누구에게 축복을 말하든지 아니면 누구에게 야단을 치든지 위에서 내 생각으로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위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말씀 그대로를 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늘 고민이 이 성경 말씀에서 이 말씀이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합니다. 그것을 제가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 절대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아, 목사님 이렇게 나를 위로해 주려고 축복의 말씀을 하는가 보다. 별로 그런 거 없습니다. 아, 목사님, 저 나, 내가 잘못했다고 저렇게 야단치는가 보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제가 누구를 생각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어, 목사를 힘들게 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설교 준비하지 말고 목사를 기쁘게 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설교 준비하면 축복의 말씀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누구를 마음에 담고 물론 해야 되겠지만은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무엇을 말하는가를 저는 고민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말씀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설교자의 본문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본문에서 무언가를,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그것을 제가 어, 실수함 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잘 전달하는 것, 그것이 제 역할이고 그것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어하는가, 이 이야기들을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제목을 내 신앙의 방향은 이렇게 했는데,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이런 방향이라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합니다. 어, 정치가 나쁜 것입니까? 좋은 것입니까? <clears throat> 정치 그 자체는요, 좋은 겁니다. 정치는 필요합니다. 만약에 정치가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에. 그러면 뭐 도둑놈이 도둑질 하든지, 뭐 강도가 강도짓을 하든지, 이 정치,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가 없다 생각하면 엉망이 돼버립니다. 정치 그 자체는요, 정말 중요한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정치를 하는 사람, 정치가들이 그 정치를 어떤 방향으로, 어떤 방향을 향해 있는가, 이것은요, 더 중요한 겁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것을 볼 때에 저 사람이 하는 정치는 그 방향이 자기를 향해 있는 사람 많습니다. 자기의 기득권, 어, 나의 권력, 나의 어, 재산, 뭐 이런 것을 위해서 정치를 이용하는 사람들, 정치의 방향이 자기에게 있는 것이죠. 정치는 그 방향이 어디를 향해야 됩니까? 나라를 향해야 되고 국민을 향해야 됩니다. 이 정치의 방향은, 정치의 올바른 방향은 나라와 국민을 향해 있는 것이 올바른 방향입니다. 정치 자체는 중요하지만은 그 방향이 잘못돼 버리면요, 그 정치 자체가 굉장히 큰 타격을 입어버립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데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 자체가 중요합니다. 공부 안 하면 또 뭐 진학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자체가 중요하지만은 공부의 방향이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내가 하고 있는 그 공부가 어느 방향을 향해 있는가, 내 인생의 행복을 향해 있는가, 아니면 많은 사람들의 어, 그러한 함께 어, 잘 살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향해, 향해 있는가, 그 방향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인생 자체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것은요, 인생의 방향입니다. 내 인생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은요, 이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자기 인생의 방향이 어딘지 모릅니다. 그냥 인생을 삽니다. 인생 자체가 중요하니까. 직장에 일하는 데에 그 직장에 일하는 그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일하고 있는 그 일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잃어버려가지고 늘 갈등하고 고민합니다. 허무하다. 내 인생 허무하다. 내 하고 있는 일 허무하다. 왜냐하면 올바른 방향을 찾지 못하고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럼 신앙이 중요하죠, 그죠? 신앙이라는 것은 자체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앙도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 신앙의 방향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이것은요, 어찌 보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신앙이 나를 향해 있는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신앙생활이, 아니면 주님을 향해 있는가, 그 방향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내 신앙의 방향은 어디를 향해 있는가, 이 생각들을 우리가 한번 해보길 원합니다. 오늘 누가 등장합니까? 오늘 이야기에 왕의 신하가 등장합니다. 이런 왕의 신하라 하면요, 왕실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이 왕이 누구겠습니까? 이 왕이 누구겠습니까? 세종대왕입니까? 이 왕이 누구겠습니까? 성경이 잘 모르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면 됩니까? 헤롯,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헤롯. <laughs> 그래서 헤롯도 여러 사람의 헤롯이 있는데 헤롯 하면요, 다 헤롯이니까. 예, 헤롯 대왕이 있었는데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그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죠. 헤롯 안티파스란 왕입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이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거든요. 물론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죠. 로마는 워낙 많은 땅들을 지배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이렇게 왕을 세워서 다스리는 것을 어느 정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고 있었던 왕이 누구다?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판 받을 때에 이 빌라도가 갈, 갈릴리 지방에 있는 헤롯 안티파스에게 한번 또 보내지 않습니까? 가서 너, 너희들 일이니까 너희들 재판해라. 보내는 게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의 그 왕궁에서 일을 하고 있는 신하입니다. 여러분, 이 신하는요, 부족한 게 있겠습니까? 왕실에서 일하니까 돈도 많을 거죠, 그죠? 돈도 많을 겁니다. 권력도 왕실에서 일하니까 권력도 있습니다. 부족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누가 봐도 이야, 저 사람 부럽다. 저 사람 정말 걱정이 없겠다. 이렇게 싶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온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헤롯하고 예수님하고 사이가 좋습니까? 좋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람들의 그런 인기를 얻고 있다. 그게 왕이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거. 헤롯 대왕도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막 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헤롯이 생각하기에 자기 신하가 예수님한테 가서 부탁을 하고 찾아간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신하가요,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왜 찾아갑니까? 자기 아들이 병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족을 느낄 때가 오히려 우리에게 축복일 수 있습니다. 내 인생 만족한다. 아무 기도 제목도 없고 난 부족함이 없다. 이것보다 힘들지만은 나에게 괴로운 일이 찾아온 것. 우린 그 속에서 괴로워만 합니다. 아, 힘들어, 괴로워. 나에게 고, 고난이 좀 아, 안 왔으면 좋겠다. 아이들 안 아프고 좀 컸으면 좋겠다. 있을 수 있습니까? 안 아프고 클 수 있는 것? 로봇입니까? 아이들이? 안 아프고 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뭐 소망들은 다 하지만은 그런 고난이요, 예수님을 찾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인생 가운데 힘든 일 생겨도 너무 거기에 빠져가지고 너무 인생의 그러한 그 희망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때가 바로 주님을 찾아갈 때입니다. 이 왕의 신하가요, 예수님을 찾아갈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아들이 아프니까 찾아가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이 아픈 것도 그냥 아픈 겁니까? 죽을 병에 걸린 거지 않습니까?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는요, 자기의 모든 신분과 모든 그 지위를 다 팽개치고 예수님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갑니까? 저를 보지 마시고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갑니까? 가버나움에서 갈릴리 가나 지방으로 갑니다. 여러분, 가버나움은요, 여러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꼭 가본 것 같죠? 저도 안 가봤습니다. <laughs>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갈릴리 호수가 있는데 북쪽 지방에 있는 그 호수 주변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해발 마이너스 이백 미터입니다. 이 가버나움이라는 지방은. 근데 가나 지방은 거기서 조금 더 떨어져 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약간 어, 산지입니다. 산지. 그래서 해발 사백 미터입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는요, 해발 마이너스 이백에서 마이너스 사백으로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올라갑니다. 몇 미터 올라가야 됩니까? 이백 미터입니까? 마이너스 이백에서 사백이니까? 여러분 똑똑하시네요. 육백 미터를 올라가야 합니다. 육백 미터면요, 제법 올라갑니다. 오르막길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경사도요, 우리가 올라가면요, 확실히 갈 때가 힘듭니다. 올라갈 때. 눈에 안 보이는 경사, 경사더라도 시간이 다르지 않습니까? 한 육백 미터 정도를 올라가야 되는, 어, 길입니다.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이때에 자동차가 있습니까? 자동차면 삼십 킬로미터 몇 시간 만에 갑니까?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성격에 따라 가지고 다르지만은 시골길은요 삼십 킬로미터 제법 많이 갑니다. 산길 팔 킬로미터라 해도요 몇 시간 걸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삼십 킬로미터 자동차로, 자동차로 가도 우리가 한 뭐 한 시간 반 정도 생각하면요, 걸어간다. 얼만큼 걸리겠습니까? 이런 삼십 킬로미터를 걸어간다. 한 육백 미터 올라가야 되는 길. 한 얼마쯤 걸릴까요? 열 시간? 네 시간? 예. 오늘 우리 은경자매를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한번 걸려보는 거예요. 한 네 시간 정도를. <laughs> 네 시간 정도 걸어서 삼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laughs> 예, 하루 종일 가야 됩니다. 하루 종일 가야 됩니다. 삼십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려고 하면요, 우리가 에너지가 처음 걸을 때하고 삼십 킬로미터 마지막까지 힘이 똑같으면 네 시간 만에 갈 수 있어요. 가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힘이 빠지니까 하루 종일 가야 되는 길입니다. 자동차로 여러분 지금 하루 종일 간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겠습니까? 사람에 따라 물론 다릅니다. <laughs> 하지만은 웬만하면 우리가 하루 내 아들이 지금 죽어간다. 그래서 어디에 있는 저 멀리 있는 하루 종일 가서 그 선생님을 불러와야 된다 하면 여러분들 어디까지 하루 종일 갈 수 있겠습니까? 한 교토까지는 갈 수 있다, 그죠? 교토까지는 하루 종일 가면 거리상으로는 삼십 킬로미터지만은 우리 그 거리감 느낌상으로는요 그 정도 거리입니다. 하루 종일 걸어가야지, 그 오르막길을 걸어가야지 갈 수 있는 거리. 거기 예수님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거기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이 왕의 신하가 찾아가서 뭐라 말하겠습니까? 당연하죠. 아들을 위해서 부탁하죠. 예수님, 내 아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어 그래, 무슨 병인데 어떻게 됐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사십팔 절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이 자기 아들이 아파 죽어가는 그 아버지한테 예수님께서 너희는 표징이나 기이한 일들을 보지 않고는 결코 믿으려고 하지 않는다. 이게 좋은 말입니까? 이게 약간 좀 꾸짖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 심정도 모르고 주님 너무하시네. 어? 이런 이야기 나중에 해도 되는데 왜 이야기를 하실까? 또 그 이야기를 듣고는요, 이 신하는요, 그 이야기 하든지 말든지 예수님 내 아이가 죽기 전에 예수님 내려오셔야겠습니다. 내려오셔가지고 내리막길이니까 내려와 주십시오. 같이 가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는 또 말씀하십니다. 돌아가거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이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또 듣고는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그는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또 믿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요, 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삼십 킬로미터를 막 하루 종일 와서 주님, 주님 애원합니다. 주님 제발 제 아들이 아픕니다. 살려주세요 하는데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은 어떻게 기적을 보지 않고서는 믿지 않으려고 하느냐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주님, 내 아들이 죽기 전에 어서 내려오셔야겠습니다 하니까 주님께서 걱정하지 마, 너 아들 살 것이다 이 말씀하시는데 그걸 믿고 돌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이 왕의 신하의 마음속에는요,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야, 여러분들 이 만나지 않아도 다 안다 그죠? 느껴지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루 종일 가야 되는 거리를 내 아들을 낫기 위해서는, 낫게 하기 위해서는 저분을 만나야 된다는 그 믿음이 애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달려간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만났습니다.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아들이 살 것이다. 자기는 내려오셔가지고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걱정하지 마. 집에 돌아가거라. 아들이 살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믿고 내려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러 올라갈 때는요, 이 아버지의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했을까요? 누가 가득했을까요? 아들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 마음은 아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요, 내 아들 살아나야 되는데 아들 한, 아들을 향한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내려오면서는요, 그 마음이 누구를 향해 있었을까요? 정말입니까? 정말 예수님을 향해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왜 알 수 있냐면 내려오면서 종들을 만납니다. 종들이 말합니다. 주인님, 아들이 살아났습니다. 열이 내렸습니다. 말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려가다가 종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아들이 살았습니다. 말하면 아버지여서 뭘 물어보겠습니까? 어, 그래? 어떻게 됐는데? 지금 어떻는데? 밥은 좀 먹고 있니? 뭘 먹고 있느니? 열이 얼만큼 내렸는데? 지금 상태는 어떻는데? 어느 정도 나았는데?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그거 안 궁금합니까? 근데 이 사람은 뭘 물어봅니까? 아들이, 아들이 언제 나았느냐? 아들이 낫게 된 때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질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종들을 만났을 때, 어, 그래? 몇 시에 나았는데? 묻겠습니까, 그거를? 물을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이 사람은 그걸 물었겠습니까? 내려오는 길에서는요, 예수님과 만났던 그 만남을 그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음은요, 예수님을 이미 향해 있었습니다. 보통 예수님께서 너희 아들이 살 것이다 말했을 때에 그 시간을 여러분 기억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아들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아플 때 기도합니다. 기도하면요, 낫고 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시간 지났으니까 나았다. 나을 때 되니까 나았다. 기도했는데도요, 기도의 능력이 생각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기도를 몇 시에 했는지 기억하시겠습니까? 기억 못합니다.
자기가 기도해놓고도요, 기도했는지 기억 못하고 기도로 나았다 생각 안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그 하신 그 말씀의 그 때를 기억, 그 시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나자마자 몇 시에 나왔느냐 묻는 겁니다. 오후 한 시쯤에 열이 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이네. 역시 예수님. 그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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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야기를 보면서요, 이야, 예수님께 부탁하니까 아들이 낫네, 병이 나을 수 있네, 여기 주목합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어떻게 끝납니까? 오십삼 절, 아이 아버지는 그때가 예수께서 그에게 내 아들이 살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시각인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와 그의 온 집안이 함께 예수를 믿었다. 이 이야기로 끝납니다. 아들이 살았다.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야기를 보고는요, 자기와 자기 온 집안이 예수를 믿었다. 예수님으로 이 이야기가 끝맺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두 번째 표징이었다. 이렇게 이 이야기가 끝이 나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요, 기적을 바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기적을 행해 주시면요, 내가 믿겠습니다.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내가 믿지요. 내 아들 좋은 대학 보내주시면 내가 믿지요, 주님. 많은 사람들은 기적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그 신앙이 자기의 소원, 자기를 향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믿음이라는 것은 어디를 향해 있다고 생각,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표징이라 해놓고 일 번 해가 가로를 딱 해놨습니다. 맞습니까? 성경에. 밑에 설명을 뭐라고 해놨습니까? 일 번 해가지고 그 해놨습니다. 그가 뭡니까? 그지입니까? 그 뭡니까? 그리스어입니다. 그리스어. 헬라어입니다. 그리스어 세메, 세레미온. 이게 표징이란 단어가 그리스어로 세메, 세, 세메리, 세메이온이란 단어다 이 말입니다. 왜 특별하게 적어놔도 우리가 압니까? 세메이온 뭐 표징인지 아닌지 그래서 우리가 압니까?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의미가 있습니다. 이 표징이라는 것이 단순히 기적이란 단어가 아닙니다. 뭐냐면 세메이온은 영어로 하면 어떤 단어인지 아십니까? 사인, 사인, 사인입니다. 사인이 뭡니까? 우리는 이 사인 생각하죠. 미국 사람들 가서 사인 물어보면요, 표지판 생각합니다. 표지판. 사인하면. 이 표징이 뭐냐면요, 표지판이 표지판. 이 기적이란 단어가 표지판이란 단어를 쓰고 있다니까요. 그리스어로. 표지판은 뭡니까? 표지판 자체가 목적입니까? 야, 표지판 이게 목적 아니죠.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무언가를 가리키, 저쪽입니다. 가리키는 것이 바로 표징입니다. 표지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기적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단 말입니까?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단 말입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세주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그것을 가리키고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 신앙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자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들이 나았다. 아들이 나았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행복하게 살았다. 여기에 그 신앙이 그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신앙은요, 그 방향이 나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방향은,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신앙의 방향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다른 종교 사람들이 우상숭배한다고 이야기하죠. 우상숭배한다. 잘 보십시오. 그 다른 종교의 사람들의 그 신앙이 우상을 향해 있습니까? 그런 사람 잘 없습니다. 그 신앙이 누구를 향했습니까? 자기를 향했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의 행복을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의 안전운행을 비나이다. 안전운행이 또 전문적인 신사가 있더라고 보니까 일본에는 안전운행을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내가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도록 비나이다. 그런 신사도 있지 않습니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아이들 좋은 대학 갈 수 있도록 합격. 그 신앙이요, 우상을 향해 있지 않습니다. 누구를 향했습니까? 자기를 향했습니다. 자기를. 그 믿음이라는 것이. 우상숭배라고 말하지만은요, 자기 숭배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신앙이라 말하지, 말하면서 그 신앙이 어디를 향해 있냐? 주님, 이 기도를 들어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내 아들 좋은 대학 들어가야 됩니다. 주님, 이걸 들어주셔야 됩니다. 안 들어주시면 저 삐질 겁니다. 주님, 제 사업하는데 주님 잘 되게 해주셔야 됩니다. 주님, 그럴 수 있습니까? 누구를 향했습니까? 자기를 향했습니다. 자기의 신앙이, 자기의 기도가 나를 향했습니다. 그러면요, 우상숭배라고 말하는 사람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똑같습니다. 우리의 신앙, 내가 예수, 교회를 다니고 있다. 내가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있다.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있다. 그 신앙생활이라는 말하면서도 그 신앙의 방향이 나를 향해 있으면 그것은 성경적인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종교에서 우상숭배하는 사람들과 그 방향이 똑같지 않습니까? 신앙 자체가 중요하지만은 사실은요, 신앙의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나의 신앙의 그 방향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나의 행복을 향해 있는가? 나의 아이들 병 낫는 것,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 성공하는 것, 사업에 돈 많이 버는 것, 이것을 내 신앙의, 신앙의 방향이 향해져 있는가? 아니면 내 신앙은 우리의 구세주 되시는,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을 향해 있는가? 우리 신앙의 방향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 사람은요, 올라갈 때는요, 그 마음이 자기 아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내 아들, 내 아들 낳아야 된다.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리 먼 거리라도 내 아들만 낫게 해준다면, 그 아들을 향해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마음은요, 주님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그 가족이 예수님을 믿었다로 끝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나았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다로 끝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보면서요, 아들이 나았네, 나았네, 여기 주목합니다. 나도 하면 낫겠네, 행복해지겠네, 성공하겠네, 여기 주목합니다. 하지만 이 성경은요, 우리에게 거기에 주목하지 마라. 이 기적은, 이 표징은, 이 세메이온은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다. 예수님을 제발 좀 그곳을 바라보아라. 너희들 신앙이. 이 이야기를 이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너희들은 도대체 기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하는구나, 왜 그렇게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내 신앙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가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신앙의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주님, 이 기도를 들어주시면 내가 믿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것만 해주시면 내가 헌금하겠습니다. 주님, 이것만 내게 도와주시면 내가 좀 그렇게 봉사하겠습니다. 이 신앙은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들 기적을 믿지 않고서는 도저히 믿지 않으려고 하는구나. 이것은 그 신앙의 방향이 자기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왕의 신하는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고 내려갔습니다. 말씀 자체를 믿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요, 그 신앙의 방향이, 방향이 주님을 향해 있는 것입니다. 주님 잠시만요. 주님, 제가 가버나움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보고 아들이 나았으면 제가 그때 믿을게요. 주님 말씀을. 그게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앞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들 기적을 보지 않고서 믿지 않으려고 하는구나. 이 신앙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믿었습니다. 믿었다는 것은요, 내려가면서 이 사람은 마음속에 평안이 있었을까요? 불안이 있었을까요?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왜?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은요, 우리에게 주님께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십니다. 내게 이런 기도 제목들을 이루어주셨기 때문에 평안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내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 그 자체로 있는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고 믿기 때문에 주님 내 마음속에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 믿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내려오면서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을 가지고 내려왔고, 아들이 나았으니까 잘 됐네, 잔치하고 우리 이제는 행복하게 지내자가 아니라, 자, 다 모여라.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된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야 된다. 다 예수님 믿고 살자. 그렇게 이야기를 끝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방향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기도의 방향은 지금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 기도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교회 봉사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그 방향은 도대체 어디를 향해 있는 것입니까? 주님 말씀을 믿으며 우리의 모든 신앙의 방향이 주님께로 향해 있는 성경적인 그러한 신앙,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신앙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이 지금까지 누구를 향해 있었는가? 주님, 나의 인생의 관심이 나의 행복에 있었음을 주께 고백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라고 내가 이야기하지만 사실 내 삶을 돌아보면 내 인생의 중심에 나 자신이, 나 자아가 있었음을 주께 고백합니다. 주님, 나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직 나의 믿음이 주님을 향하길 원합니다. 아들이 낳았다. 그래서 가족이 행복하게 살았다. 이것이 결과가 아니라 그들이 주님을 믿었다. 이것이 결론이었음을, 이러한 표적들이 예수님이 구세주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주는 그러한 표시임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신앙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교회 다니는 것은 우리 집안이 잘 되기 위해서 그런 목적이 아니라 나의 신앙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해서, 그분을 향해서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이라면 주님 그 말씀 그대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삶의 주인됨을 우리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성경적인 신앙을 가지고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주님 말씀이기 때문에 믿고 그대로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믿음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